마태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아멘. 너희가 비판을 받고 싶지 않다면 비판하지 마라 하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더 나아가서 너의 비판이 틀렸다 그렇게까지 말씀하세요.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떻게 남의, 어떻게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뺄 수 있겠느냐. 그러니 티를 빼고자 하는 네 판단 자체가 틀렸다. 네 비판이 틀렸다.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들보가 얼마나 커요? 그 들보가 눈 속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눈을 다 가렸다는 뜻이에요. 눈을 다 가렸는데 그 큰 들보가 눈을 다 가렸는데 무슨 수로 보겠습니까? 네가 보는 것 자체가 잘 못 보는 거다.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 누군가를 비판하고 싶다면, 네 형제에게 있는 티를 빼고 싶다면 먼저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부터 빼어라. 너 자신부터 돌아봐라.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 내가 내 자신을 돌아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는 게 우선인데 어떻게 다른 사람의 눈에 티가 있다는 걸 알며 또 그 티를 무슨 수로 빼겠어요. 그러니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남을 비판하지 마라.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남을 비판하기를 좋아합니까? 남 얘기하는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러면서 남을 판단하죠. 그런데 그 판단이 옳은가? 예수님 말씀에 의하면 어떻다는 거예요? 옳지 않다. 그런 의미입니다. 옳지 않은 판단을 하고 있는 것 자체가 무의미해요. 그러니 그런 무의미한 말을 계속 하지 마라. 오히려 너 자신을 돌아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부터 빼내라.
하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요, 우리가 다른 사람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남의 얘기를 하지 말고요, 내 이야기를 해야 돼요. 내 이야기. 나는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나는 왜 그렇게 말하는지, 내 사연을 얘기하고 내 이야기를 하면 돼요. 로마서 십사 장에서는요, 하나님이 바울을 통해서 더 큰 책망을 하십니다. 남을 비판하는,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렇게 로마서 십사 장 사 절에서 말씀을 합니다. 남의 하인을 비판하느냐? 왜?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가 서는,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그의 주인에게 있음에. 그러니까 그가 서 있든지 넘어지든지 그건 누가 알아서 할 일이다? 그 주인이 알아서 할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더 이어서 하는 말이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그가 세우, 그를 세우는 권능이 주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혹시 넘어져 있다 할지라도 누가 그를 세우신다? 주님이 그를 세우실 테니 너는 어떻게 하라? 어, 남의 하인을 비판하지 마라. 그러니까 사람들을, 우리를 다 누구의 하인으로 본 거예요? 주님의 하인으로 봤어요. 주님의 것으로 봤어요. 사람들이 다 주님의 것이니 그가 서 있든지 넘어지든지 주님이 알아서 하실 일이고, 그리고 너의 비판이 그를 세울 수 없다, 그런 뜻이에요. 네가 비판한다고 해서 그가 세워지느냐? 천만에. 그를 세우는 권능은 누구에게 있어요? 주님께 있어요. 주님께. 그러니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 마라. 네가 상관할 일이 아니다. 누가 상관할 일이라는 거예요? 주님이 상관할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어서 십사 장 십 절에서 어, 말씀합니다. 어찌하여 네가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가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누구 앞에 선다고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우리가 다 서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비판하는 너 자신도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심판대 앞에 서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심판받을 네가 뭐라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심판하겠느냐, 그런 의미입니다. 너도 심판을 받을 터니 어떻게 알아? 너 자신을 돌아보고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있을까? 그걸 고민하고 그걸 걱정해야지.
네가 뭐라고 남의 하인을 주님의 것을 판단하고 비판하느냐는 거죠. 서 있든지 넘어지든지 주님이 알아서 하실 일이고 주님이 세우실 터이니 너는 네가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설 걸 두려워하고 너 자신을 돌아봐라. 그게 주님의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심판, 누군가를 판단하기 이전에요, 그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우리 속에 있어야 합니다. 그 당시에 예수님께서 마태의 집에 들어가서 식사를 하시자 바리새인들이 너희 선생은 왜 죄, 세리와 죄인과 함께 식사하느냐 하고 제자들에게 항의합니다. 비판하고 판단하는 거죠. 자기들은 옳다 생각하고 어, 그러면서 죄인, 세리 이런 사람들을 비난하고 비판하고 판단하고 심지어 그들과는 상종조차 하지 않았단 말이죠. 하지만 제일 예수님께 책망받고 꾸지람받은 사람들이 그 바리새인들이에요. 외식하는 사람들, 겉과 속이 다른 사람들. 예수님께서 복음서에서 정말로 저주하고 그렇게까지 심하게 책망한 사람은 그들밖에 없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은 다 어떻게 해요? 불쌍히 여기셨어요. 불쌍히. 목자 없는 양처럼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셨어요. 그래서 우리가요, 누군가를 판단하고 누군가에 대해서 비판하고 그러기 이전에 먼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일이고, 왜? 우리도 하나님 앞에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테니 우리 눈에 있는 들보를 빼낼 생각을 하고 우리 자신을 돌아볼 생각을 해야 하고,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비판하기 전에 우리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늘 가져야 해요. 우리가 주님에게서 그걸 배워야 합니다. 주님의 눈으로 볼 때 다 판단받을 만한 사람들이죠. 다 비판받을 사람들이죠. 온전하신 주님 앞에 다 우리는 죄인이에요. 그러니 다 주님의 비판을 받을 만하죠. 그런 주님이 비판하지 않으시고요. 어떻게 하셨어요? 불쌍히 여기셨어요. 그러니 우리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고 늘 누군가를 위해서 중보하고 기도할 일입니다. 저나 여러분이 다른 사람 비판하지 말고 우리 자신 돌아보고 서로 불쌍히 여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텐데 그날이 오기 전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 우리 속에 있는, 우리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죄인인데 어찌 남을 비판하겠습니까? 오히려 서로 불쌍히 여기며 주의 긍휼을 구합니다. 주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